네, 안녕하세요. 거지왕입니다. 오늘은 유월 팔일 어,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좀 넘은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영상을 며칠 동안 못 올려드렸어요. 너무너무 바빠가지고. 왜, 왜 바빴냐면요, 저 보이시면 제 뒤, 차 뒤에 어, 거지왕 카고 트렁크 캐리어가 하나 만들어져 있죠. 하나 더 실려 있죠. 저거 만들라고 바빴어요. 제가 말씀드렸죠 전에, 제 장난감 팔다블 저 위에다가 어, 카고 트렁크 캐리어 만들어가지고 설치하는 거 보여드린다고요. 아, 오늘 독고다이로 일해야 되니까요. 어, 네. 네, 에마 구보다 이 점 영 친구를 불러왔습니다. 요거는 제가 어, 십 년 전에 산 거고요. 제가 아주 잘 써먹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저 위에 보면요, 저 위에 보면은 여기 브라켓 만들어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위에 한 개가 더 있죠. 랩으로 씌워서 왔는데요. 한 개 더 있습니다. 요거를 저 위에, 저 위에 볼록 튀어나온 거, 어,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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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다가 이제 브라켓 설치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거지왕 카고 트렁크 캐리어를 달 겁니다. 제가 요거 준비한다고 정말 바빠가지고 영상을 며칠 동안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영상을 못 올렸더니요, 어, 저녁에 어, 구독자분께서 궁금하다고 걱정된다고 왜 안 올리냐고 전화 왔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커피도 한 잔 준비해 왔습니다. 저 혼자 일하려면은 요거, 요거 하나 설명드릴까요? 요거 제가 십 년 전에 산 겁니다. 십 년 전에, 십 년 전에 사가지고 잘 써먹었습니다. 구보다 이 점 영 시동 막 빵빵하게 걸려요. 남바도 영업용 남바 달고 있습니다. 근데 영업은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습니다. 여태까지 제일만 했어요. 제일 하기도 바쁘니까. 자, 이거를 이제 요거는 기존에 제 차에 달려있던 거고요. 요거는 요거 하나, 요거 하나를 더 만들어 온 거예요. 이제 랩 벗겨야죠. 여기 보이시면은 요걸 하나 더 만들어 온 거예요. 공장에서 이거 하나 더 만든다고요. 요번에 많이 만들었어요. 이거를 갖다가 음, 저기 아산에서 캠핑카 끄시는 분이 어, 주문이 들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목요일날 새벽 세 시에 싣고서 어, 가서 여섯 시에 미팅해서 설치해드리고 오기로 이제 약속을 잡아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거를 아, 마-, 많이 만든다고 좀 바빴어요.
자, 아우, 팔더블 역시 보면 기분 좋아요. 제 장난감. 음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한 달밖에 안 된 건데요. 안에 타보면요, 꼭 몇 년 된 것 같아요. 아, 멋지죠? 오늘 또 이렇게 또 한번 또 구경 한번 싹 시켜드려야지 또. 여보세요. 막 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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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을, 흙을 파가지고 구리스에 흙이 잔뜩 묻었어요. 예, 관계 없습니다. 여기도 막 구리스에 막 흙 다 들어갔어요. 예. 오, 진짜. 이거는, 어, 이거는 휠하우스는요, 아직 안 고쳤어요. 어, 고칠라 그러다가 차라리 그냥 제가 저기, 저기 휠하우스 떨어져 있는데 저거 다시 달 겁니다. 더 멋있게 만들어 가지고, 어, 개조해 가지고 달 거예요. 저것도 개조해서 다는 거 더 오프로드스럽게, 남성스럽게, 진정한 상남자로서의 휠하우스를 하나 딱 달아가지고 언밸런스하게 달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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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저분하죠. 아직 사고서 청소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예, 뭐 먼지도 막 쌓여 있고요. 이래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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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달 된 차라 그러면 누가 믿겠어요? 중고시장에 내놔도 팔리지도 않겠어요. 네, 그래도 전 관계 없습니다. 자, 제 차 한번 보실까요? 이게 또 좋은 게요, 이렇게 막 올라댕겨요. 까짓 거. 어이, 으이샤. 차 위로 올라왔습니다. 이게, 이게 브라켓이에요. 이게 이제 조기에 달 겁니다. 제가 장착을 할 거예요. 조기에, 저건 제가 미리 장착해 놓은 거예요. 먼저 번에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장착을 해 가지고요. 음, 저기 보 랩에 쌓여져 있는 거 저거를 위에다 달 겁니다. 달아 가지고 제가 이거 타고 캠핑 나간다 그랬잖아요. 아, 여기 한번 보실래요? 오프로드장 만든다고 만들었는데요. 어우, 저 뒤로는 막 언덕배기고 해가지고 끌면은요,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막 푹푹 빠집니다. 푹푹 빠져. 예, 아주 재밌었어요.
자, 한번 보시고요. 쭉 위에 한번 보시, 보여드릴게요. 팔 더블 위에 전경을. 제가 차를 일부러 바짝 대놨어요. 혼자 독고다이로 일하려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힘드니까는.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여기서 막 차에서 차에서 올라댕겨 가지고 맘대로 편하게끔. 그리고 포크레인 이거는 왜 가져왔냐면요, 저기 창고 안에 들어있던 건데 왜 가져왔냐면은 제가 이거 혼자서 들어 올릴 수가 없어요. 두 명이면 들어 올리는데 혼자서는 안 됩니다. 백 퍼센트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해가지고 절대 썩지 않는 거, 노간나고 부식이 안 가고. 이거는 전부 알루미늄하고 스텐이에요. 전부 철은 안 들어갔어요. 네, 보시면은 야, 이런 거, 이런 스프링 하나하나도요, 요거 이런 것도 제가 다 대량으로 만든 거예요. 양산 체계로다가. 야, 이거 이거 만들면서요, 어저께 이 속에도 이 속에도 이거 보시면요, 이 속에 보여드릴게요. 이 속에도 속에도 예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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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보여드릴게요. 틸트 되는 거. 어, 이게 간단한 것 같아도 내용이 복잡해요. 자, 어디 한번 보실까요? 뭐 올라온 김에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양을, 팔 더블이 어떻게 생겼는지, 지붕이 어떤지요. 네, 선루프도 있고 경광등도 있고 백미러도 있고요. 네, 마후라도 달려있고, 요 엔진룸 위로 올라갈 겁니다. 제가 한번 해, 장착해 가지고 좀 이따 다시 좀 찍은 다음에 제가 음, 또 영상 촬영해서 오늘, 오늘은 다른 거 안 하고 이거 할 거예요. 자, 멋지죠? 자, 아, 진짜 천천히 움직이다 어지럽다고, 이거 카메라 너무 빨빨 돌린다고 했었는데, 아, 제가 그 선생님 또 깜빡 잊어먹었습니다. 천천히 돌리겠습니다. 천천히. 죄송합니다. 요거는 제 공구통이고요. 자, 요 공구통은요, 요거 만드는 데만 쓰는 공구통이에요. 저는 공구통이 제품 하나하나 만드는 것마다 다 공구통이 따로따로 있어요. 공구통을 여러 가지 쓰는 게 아니고 그 제품 하나에 공구통 하나씩 전부 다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. 그 다음에 상품, 이벤트 상품, 예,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. 못 받으신 분도 조금 조금만 참아주세요. 제가 이거 만드느라고 정신없어 가지고 몇 개 못 붙였어요. 그래도 제가 빠짐없이 다 붙일 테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여기서 지금 제가 한번 커트하고요. 요거 하나 또 장착하고서 또 영상 찍어서 올려서 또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침 식사들 잘 하시고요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좀 이따 뵐게요.